안녕하세요. 신비한부부 마이클입니다. 오늘은 동해바다뷰가 제대로 보이는 강릉에서 제일 좋다는 씨마크 호텔을 다녀왔습니다. 뭐 호텔 개요 및 역사는 알고 싶지 않으실 테니 패스하겠습니다. 그냥 현대 계열인데 내부 사정이 조금 복잡한 듯한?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듯합니다.
고맙다.
지하 주차장에 주차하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단 로비층으로 가면 됩니다. 뭐지? 생각보다 동해바다가 안 보이네? 알고 보니 누가 일 층을 눌렀습니다. 여긴 레스토랑입니다. 처음 온 사람 티 팍팍 내며 쪽팔림을 뒤로 한 채 다시 엘리베이터로 향했습니다. 일 층 로비는 굉장히 넓고 굉장히 높고 굉장히 길고 어휴, 굉장히 멋졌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<laughs> 죄송합니다. 굉장한 동해뷰가 그대로 보이죠. 눈이 많이 온다고 해서 생각보다 일찍 출발했더니 로비에 사람이 없었습니다. 누가 보면 몇 날 며칠을 여기 오기만 기다린 사람 같았습니다. 근데 사실입니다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저희는 지인 찬스로 이그제큐티브 스위트룸을 예약하였습니다. 스위트룸 체크인 체크아웃은 계단을 올라가서 이 층에서 하시면 됩니다. 여기는 체크인을 기다리는 동안 라운지에서 간단한 다과나 커피, 차 등을 마실 수 있습니다. 여기 view도 장난 아니죠. 라운지에는 물, 비싸 보이는 탄산수, 콜라, 파워에이드, 차는 루이보스, 카모마일, 제주녹차, 얼그레이, 그리고 커피 머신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진짜 커피 맛집인 게 저는 커피 세 잔 정도 마셨던 것 같습니다. 다양한 책들과 볼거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잔잔한 음악도 너무 좋습니다. 동해 바다뷰를 보며 여유를 즐기니 참 좋았습니다. 인스타 각!
소리 하지 마, 임마.
조금 여유를 부리다 보면 직원분이 자리로 오셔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설명해 주십니다. 아, 근데 죄송한데 이미 다 알고 왔어요. 수십 번은 검색해 봤거든요.
이 살아있네.
이러네. 보시는 어, 반대로다. 문 앞에 작은 화장실 겸 세면대가 있고 은은한 조명이 사진을 찍고 싶게 만드네요. 비누 참 좋아 보이네요. 와,
갈매기가.
이거지. 어? 아, 이거 앉아가지고 난리 여기는 커피포트, 네스프레소 머신, 다양한 찻잔과 컵, 아까 라운지에서 본 차와 커피 캡슐, 각설탕, 미니바에는 콜라, 비싸 보이는 탄산수, 맥주, 물이 있습니다. 이건 다 공짜라는 거, 고급지게 풀이라는 거, 그리고 와인잔과 위스키 잔들이 있습니다. 이건 저녁에 사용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긴 침실입니다. 여기도 자동 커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버튼에 열면, 그리고 아, 아침에 일어났는데 일, 월, 일출이 보고 싶다 그러면은 빰! 개방 가는 거. 와, 이 뭐, 이 여기 누워 있으면 거의.
떼떼떼.
요건 전화기, 블루투스 오디오. 다음은 메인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. 에스엔에스에서 보던 욕조view가 여기입니다. 다이슨 드라이기, 비싸 보이는 화장품 파우치 세트. 파우치 세트는 집에 가져가셔도 되는데 다이슨은 안됩니다. 죄송합니다. 내가 왜 죄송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안됩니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와우.
아, 여기 앉아 딱 앉아가지고 어?
티비.
티비 어딨노? 리모컨 있네요, 진짜? 티비 어딨어? 난 티비 보러 가서.
티비가 나온다는 게 신기한 거지, 거울에. 이게 커지는 거 아닐까?
왜 이러는 걸까요?
티비는 거울 안에 있었습니다. 사운드도 아주 좋습니다. 와, 여기도 거의 뭐 자도 될 정도로 넓습니다. 샤워 시설도 다양한 종류 및 테마가 가능하며 엄청 깔끔하고 고급졌습니다. 씨마크 welcome finger food는 계절에 따라 다른 메뉴를 줍니다. 겨울이 지나서 그런지 한과랑 사과를 주네요. 원래는 고구마랑 옥수수를 주는 것 같았습니다. 사실 고구마 옥수수가 엄청 맛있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음, 하지만 사과도 미친 듯이 맛있었습니다. 쉴 틈 없다! 바로 수영장 갈 준비! 수영장으로 go go!
가가 티 가가.
Go go! 수영장은 오 층으로 가서 코로나 관련 발열 체크를 한 뒤 수영장 이용 주의사항을 듣고 입장하면 이곳입니다. 별도의 락커 없이 여기에 가운이랑 수건을 두시고 수영하시면 됩니다. 저도 분실을 걱정했지만 여기는 투숙객이나 예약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곳입니다. 카메라, 스마트폰도 편하게 두고 마 신나게 놀았습니다.
아, 이 날씨에 생겼어.
어, 진짜 따끈하다. 들어와 빨리 추운데. 아, 너무 좋은데, 누나. 아, 죽인다.
시작. 좋다, 맞지? 하나, 둘, 셋. 좀 더. 여기서 꿀팁! 수영을 마치고 다음입니다. 지하 일 층 스파를 사우나로 표현하겠습니다. 수영장에서 바로 사우나로 내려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대충 물 안 떨어지게 몸만 닦고 사우나 내려가셔서 노천탕도 즐기시고 기분 좋게 씻은 뒤 다시 가운만 입고 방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. 혹시나 가운이 젖으셨으면 직원분께 이야기하시면 새 걸로 바꿔주십니다. 다음은 배가 고프니 디너 뷔페입니다. 한숨 시원하게 자고 일 층으로 내려갑니다. 일 층으로 가시면 레스토랑이 있습니다. 사전 예약 꼭 하시고 일 인 칠만 칠천 원입니다. 일단 디너 음식들 한번 보고 가실게요. 잠깐. 스테이크 괜찮네.
새거 퍼가면은 새거 아니잖아.
음. 와, 맛있다.
아, 바다. 아, 화가 났다. 가격 대비 음식도 맛있었고 해산물도 싱싱해서 잘 먹었습니다. 여긴 양고기 스테이크가 참 맛있습니다. 그리고 디저트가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. 배스킨라빈스에서 컵이 나오는 줄 몰랐네요. 가시면 한 번은 드셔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저녁이 돼서 간단하게 핑거푸드와 와인을 먹을 수 있는 와인바로 왔습니다. 와인을 마음껏 먹을 수 있지만 저희는 간단히 입만 적시고 왔습니다. 왜냐면 룸을 즐기고 싶으니까요. 고프로 빠뜨리지 않는데 이제. 그냥 우리도 신비한 이야!
부부.
옷이 어떻게 된 거야? 옷이 어떻게 된 거냐고? 뭐? 옷이 안 벗겨져. 하나, 둘. 강릉에서 마지막 밤. Cheers. 두 번. 이런, 벌써 아침이네요. 조식을 위해 똑같이 일 층 레스토랑으로 가면 됩니다. 일단 조식 메뉴 보고 가실게요. 아침이라서 많이 안 들어갈 듯 했지만 생각보다 퀄리티도 좋고 맛있어서 세 접시 먹었습니다.
씨마크는 이박 삼일 일정으로 다시 한번 꼭 오고 싶습니다. 정말 잘 쉬었다 갑니다. 일박 이일 동안 삼수영, 삼사우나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거 뭐 뽕을 제대로 뽑았구만. 정말 힐링 제대로 하고 갑니다.